오늘 함께 배울 말씀은 누가복음 15장입니다. 예수님은 죄인과 세리와 약한 자, 가난한 자, 귀신 들린 자, 이런 사람들을 멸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가 그들의 친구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들을 고쳐주고 도와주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사에게 지금 가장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 것 같냐? 건강한 사람이냐 아니면 병자이냐? 바로 몸이 아픈 사람이 아니냐? 그것처럼 나도 죄가 없는 의인이 아니라 이 땅에 온 목적이 죄가 많은 바로 죄인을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나는 죄인의 친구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설명하시고 죄인들 그리고 또 세리, 천대받고 그리고 또 이 세상에서 소외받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더 많이 만나주시고 또 고쳐주시죠. 바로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죄인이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를 내가 가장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바로 오늘 15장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1절. 주로 예수님을 가장 많이 갈망했던 사람들은 이런 분들이었습니다. 죄인, 세리. 그러니까 자기가 의인이라고 말하면서 늘 죄인 세리 바라보면 혀를 차면서 아휴 정말 저 지저분한 것들 비난하는 바리새인들과 그 전통 유대인들이 기분이 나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2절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저는 죄인을 영접하고 그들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가까이 하는 바로 이상한 사람이라고 놀리고 있습니다. 비난하고 있는 거죠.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들은요, 죄인들과 같이 있으면 그들의 죄가 나에게 영향을 주고 옮는다고 굉장히 싫어했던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왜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고 비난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잘못된 것은 내가 아니야 너희들이야. 이상한 것은 나 예수가 아니라 너희 바리새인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런 설명을 하십니다. 너희들이 만약에 100마리의 양을 갖고 있는 소유주라고 생각을 해보렴. 그 중에서 한 마리 양을 잃어버렸다. 그러면 눈을 정말 너희들이 씻고 그 한 마리를 찾지 않겠느냐? 99마리를 너희가 놔두고 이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너가 정말 안간 힘을 다하지 않겠느냐? 예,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잃은 양 하나를 찾아내면 얼마나 즐거워하겠느냐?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시죠. 그리고 비유를 풀어주십니다. 7절에 이처럼 죄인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명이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명보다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다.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한 영혼을 정말 천하보다 사랑하십니다. 바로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부모님이 보게 되면 자녀가 10명이라고 해가지고 하나가 지금 아프고 방황하는 거에 대해서 뭐 지금 9명의 자녀는 다 무사한데 무탈한데 관심이 없겠습니까? 아니죠. 손가락처럼 다 연결되어 있어서 한 자녀가 방황하고 아프면 지금 온 몸이 쑤시는 거죠. 아픈 거죠. 예, 바로 이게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이것처럼 우리 영혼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바로 그분은 그 아파하는 한 명, 그리고 잃어버린 한 명에게 항상 마음이 쓰이고, 그리고 멀리 간 그 한 영혼이 돌아올 때 가장 기뻐하시고 덩실덩실 춤을 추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똑같은 예화가 계속 반복됩니다. 8절에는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여인, 그리고 또 그 뒤에는 둘째 아들을 잃어버린 아버지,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똑같은 이야기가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어버렸어요. 이 드라크마라는 것은 하루 노동자가 일했을 때 벌 수 있는 만큼의 바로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적은 돈은 아니죠. 하루 열심히 일했을 때 받을 수 있는 바로 그 액수가 얼마나 될까요? 지금도 100불 잃어버리면 어떻게든 찾잖아요. 이게 지금 소파 밑에 있진 않을까? 이게 지금 어디 있을까? 주머니마다 다 한번 뒤져보잖아요. 그게 결코 적은 액수가 아니라 가치가 있는 액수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것처럼 한 여인이 지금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가 없어졌다. 그러면 그것을 정말 눈을 씻고 집을 쓸고 부지런히 찾지 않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이것처럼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바로 드라크마가 하나의 드라크마가 여기 죄인 한 사람으로 비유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시겠느냐. 마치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아, 여기 있구나 찾아낸 여인과 같이 하나님께서 바로 회개해야 될 한 영혼이 돌아오게 되면 그렇게 그 영혼을 찾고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가 나와 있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죠. 한 둘째 아들은 굉장히 몰상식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아직 죽지도 않았는데 유산을 받아냅니다.
받아내고야 만 거죠. 이런 아들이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빨리 죽으라는 거죠. 근데도 그 선한 아버지는요, 재산을 정리해서 둘째 아들에게 줍니다. 문제는 이 둘째 아들은 매니지먼트 스킬이 전혀 없고 그리고 인격도 형편이 없기 때문에 금방 다 탕진해버릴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그 아들이 달라고 하니까 그 아들의 요청을 들어줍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방황을 하죠. 돈을 가지고 나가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큰 유산을 다 탕진하고 써버립니다. 14절 크게 흉년이 들어 궁핍하고요. 이제는 먹을 음식도 없고 옷도 다 떨어져서 돼지가 먹는 쥐엄나무 열매나 먹고 있습니다. 짐승과 같은 처지가 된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자기를 돌아봐요. 회개를 합니다. 17절. 내가 얼마나 정말 지금 부족하게 되었는가. 아버지의 집은 정말 풍족하지만 나는 너무나 지금 굶주려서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그러면서 18절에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자, 이게 회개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바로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죠. 회개는 이와 같이 지금 자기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일어나 아버지께로 가서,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결단, 그리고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그냥 내가 실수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바로 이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돌아갑니다. 근데 아버지가요, 맞아줄까요? 맞아주지 않을까요? 당연하죠. 지금 아버지는요, 몇 년이 되었는데도 멀리서 혹시 아들이 돌아오지 않는가 항상 노심초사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장면이 20절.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그 아들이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며칠을 며칠을 그가 걸어왔는데 아버지가 지금 동부 밖에 나가서 그 아들이 돌아올 것을 계속해서 기다리면서 시력도 안 좋은 아버지가 그 고령의 나이에 계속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아들이 나타난 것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 돌아온 아들을 그 즉시 그 누구보다도 먼저 발견하고 그리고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안죠.
그 아들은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를 판단하지 않고 너가 옛날에 왜 그랬느니, 왜 그랬니 한 번도 추궁하지 않고 22절과 같이 그를 전심으로 환영하며 맞습니다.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죠. 그러면서 자기 하인들에게 살찐 송아지를 가지고 와서 우리가 잡은 다음에 축제를 벌리자. 이는 내가 정말 기다렸던 아들이 살아 돌아왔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은요, 잃어버린 한 영혼이 아무리 큰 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돌아오면 이렇게 맞아주십니다. 모든 죄를 기억도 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맞아준다는 거죠. 하지만 이와 같은 아버지의 태도에 대하여 정말 기분 나빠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누굽니까? 옆집 아저씨입니까? 아니고요. 이 아버지와 가장 가까이에 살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아버지의 첫째 아들, 이 가정의 장남이었죠. 지금 자기의 동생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집을 떠났습니다. 이 배영망덕한, 계속해서 이 동생을 비난했던 거죠. 근데 이 동생이 그렇게 큰 죄를 지고 돌아온다고 아버지가 이렇게 쉽게 용서해 준다고 그가 화가 난 거예요. 아니, 아버지는 언제 나한테 이렇게 해준 적이 있어? 아버지 옷을 입혀주고 금가락지를 빼주고 신발을 벗어주고 나를 위해서는 염소 한 마리라도 잡아서 잔치를 해준 적이 있냔 말이야. 없으면서. 그런데 저 배은망덕한 나의 동생은 왜 저렇게 해주는 거야? 왜 나의 동생에게는 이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는 거야? 라고 하면서 너무나 마음 상해합니다. 그에 대하여 아버지는 이렇게 말하죠. 아들아, 너는 지금까지 항상 나와 함께 가장 가까이에 있지 않았느냐? 나는 물론 그러기 때문에 너를 사랑해. 하지만 너의 동생은 어떤 사람이니? 너는 함께 있었지만 나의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이 아니니. 지금 멀리 멀리 떠나간 뒤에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살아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온 바로 그와 같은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이 아니니. 이렇게 아버지가 큰아들에게 설명하죠. 그래도 그 큰아들은 못마땅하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바로 이 큰아들은 누구를 의미하냐는 거죠. 바로 이 성경 본문에서는 죄인들과 세리, 죄 지은 자들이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맡은 자들이었죠. 하나님과 가장 그들은 육체적으로는 가까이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집에 살아도 마음이 먼 부부가 있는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죠. 얼마나 그들의 마음은 떠나간 한 영혼을 위하여 지금도 잠을 설치는 바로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멀리 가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혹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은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들은 과연 구원받아야 될 영혼에게 얼마나 관심이 있겠습니까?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 아버지가 느끼는 가슴 뭉클한 감동이 있습니까? 지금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내 주변에 있어도 아무런 불쌍한 느낌이 없고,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주님께로 돌아와서 정말 기뻐하는 모습을 보더라도 왜 저렇게 설치는 거야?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는 나도 그랬어. 하지만 시간 지나봐. 똑같아져. 이렇게 냉소적이라면 우리는 지금 어쩌면 이 아버지의 첫째 아들, 이 가정의 장남의 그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지금 표현해내고, 그리고 그 아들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우리가 심각하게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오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지금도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눈물 흘리고 있는 바로 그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 그리고 사회적인 약자, 작은 자들, 그들을 우리가 안타깝게 여기며 그들이 예수님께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정말 우리가 기도하고 이 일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이 마음을 가지고 주여 함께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정말 저희들에게 한 잃어버린 영혼을 위하여 얼마나 우리가 예수님처럼 정말 관심을 갖고 기도해야 되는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바로 이 복음은 지금 하나님을 멀리 떠나간 영혼을 향해 있습니다. 아버지, 정말 의사에게 필요한 자가 누구입니까? 건강한 자가 아니라 병자인 것처럼 아버지 예수님을 아버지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도 오히려 아버지 더 죄를 많이 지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죄인들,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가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기 위하여 우리가 정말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예수님께로 가까이 오게 하는 일에 쓰임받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입술을 열어 복음을 전하며 우리의 삶을 던져 아버지 정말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께로 가까이 오는 일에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일을 위하여 헌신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더욱더 기도해드리며 적극적으로 돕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아버지 정말 이 땅을 향하여 눈물 흘리고 계시는 예수님의 그 아픈 마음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자리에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아버지 우리가 또한 멀리 나가 선교하며 아버지 우리가 단기 선교를 통하여 복음을 흘려보내며 또한 아버지 열방의 주님을 섬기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해드리며 그분들을 지원해드릴 수 있는 아버지 우리가 나가는 선교사 혹은 보내는 선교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간절히 기도할 때 이 집에 가장 못난이가 누구입니까? 바로 그 아버지의 큰아들, 이 집의 장남입니다. 그는 정말 돌아온 자기의 동생, 지금 죄를 회개하고 돌아온 그 한 영혼을 그는 그 가치를 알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아버지의 마음으로 기뻐해주고 환영해주기는커녕 정말 그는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비판하고 정말 반대하며 아버지를 정말 그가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분노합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가 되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가 누군가를 함부로 판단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부로 정죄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정말 아버지의 마음으로 기뻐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굳은 살을 제거해 주시고 우리가 첫사랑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내가 여호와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아버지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그 영혼의 존귀함을 우리가 알게 하옵소서. 같이 한번 이 시간 주여 함께 부르짖으면서 나의 신앙을 새롭게 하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정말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있는 혹시라도 아버지 그 장남 마음속에 있는 교만의 굳은 살이 있다면 그것을 벗겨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혼이 다시 말랑말랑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의 마음이 열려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정말 떠나간 영혼들 우리가 기다리게 하여 주소서. 그 한 영혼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덩실덩실 춤을 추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그렇지 않고 우리가 정말 무감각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영혼이 돌아오는데 우리가 그 영혼을 향하여 아버지 정말 감동도 없고 오히려 아버지 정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정말 죄인이라고 왜 저러느냐고 함부로 판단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죄인이 있어서 우리가 못마땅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바로 그 죄인을 위하여 왔습니다. 아버지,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더 필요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를 공격하고 힘들게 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일으키는 아버지, 정말 그분들을 향하여 우리가 기도하며 그분들이 회개하며 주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우리가 바라며 아버지, 우리가 정말 더욱더 우리의 기도를 모으기를 기도합니다. 그럴 때 아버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돌아오는 그 영혼을 발견했을 때 우리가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축하해드리며 아버지, 그와 같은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벧엘교회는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올 때 날마다 축제가 열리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벧엘교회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영혼이 돌아왔을 때 모두가 환영해 줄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손님이 아버지 하나님 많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참으로 믿는 제자들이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죄인들이 돌아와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더욱더 세례를 많이 베풀며 아버지, 우리가 정말 죄인들이 돌아와서 함께 기뻐하며 날마다 천국의 잔치가 열릴 수 있는 교회가 바로 벧엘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돌아오는 영혼이 얼마나 귀한지를 정말 한 드라크마를 찾는 여인과 그리고 떠나간 둘째를 기다리고 있는 아버지, 그리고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정말 예수님께서 99마리가 지금 있는 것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는 그 목자의 마음을 가지고 지금도 애타게 회개하며 돌아오는 바로 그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것을 안다면 이제는 실천하게 하옵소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그 한 영혼을 찾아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기 소망합니다. 이제 땅끝은 정말 우리가 가장 먼 거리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께 등을 돌린 그 한 영혼이 있는 바로 그곳이 땅끝인 것을 믿사오니 아버지, 땅끝에 서 있는 바로 회개해야 될 영혼은 나의 아들일 수 있고 딸일 수 있고 나의 부모님일 수 있고 아버지, 우리 직장 동료, 나의 가장 사랑하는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그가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면, 예수님을 배척하고 있다면 그를 위하여 정말 예수님과 함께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쌓게 해주시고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을 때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입을 열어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는 나의 자존심에 대하여 내가 죽고 주님의 복음의 영광에 대하여 우리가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잃어버린 한 영혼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잃어버린 한 영혼을 위하여 우리가 그가 회개하고 돌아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또 그가 예수님께로 가까이 오는데 우리가 쓰임받기를 소망하는 모든 복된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얼마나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구원해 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 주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가 있는 그 영혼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데 쓰임받는 가장 축복된 인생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